오늘의 주인공을 찾아 나선 길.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얘는 이제 고씨 첫째.
낯선 이의 방문에 토끼 눈도 잠시. 카리스마 뿜뿜 고씨입니다.
먼지. 근데 먼지는 조금 무서워할 수도 있어가지고. 일어나! 어, 어이구 무서워. 어이구 무서워.
먼지야 안녕. 그런데 말 그대로 어어어 하는 사이 정말 순식간에 녀석이 숨어버렸습니다. 결국 침대 밑에서 인사하게 된 먼지. 반가워.
고씨가 제 첫 고양이였거든요. 진짜 혼 한 번 안 내고 키웠어요. 먼지 같은 경우에는 비비고 막 그릉거리고 손 이렇게 한번 핥아주고, 제가 자고 있는 침대에 올라오더니 팔을 베고 제 품에서 자는 거예요. 그때부터 사랑에 빠졌어요.
정말 모든 집사들이 바라는 이상적인 모습 아닌가요? 대체 왜 저희에게 도움을 요청하신 건지?
고부에서 시키는 거는 진짜 다 해봤어요. 그리고 막 그 고양이 유튜브도 다 보고,
할 거 다 해봤네.
그래서 고부해를 신청했어요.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더 이상 할 게 없을 정도로 상황이 심각하다. 평온해 보이는 이 댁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 금방 잠에서 깬 먼지 녀석이 집사를 따라 나오는데요. 털을 휘날리며 착지! 야무지게 기지개를 켜는 고씨. 잠시 후 방 밖으로 나가는데요. 설마 덩치 큰 고씨가 먼지를 때리려나 했는데 웬일.
아이고, 나오자마자 건드렸어, 동생이. 응, 왜 저럴까, 진짜.
그런데 먼지의 수상한 움직임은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고씨가 밥을 먹기 시작하자 마치 구경이라도 난 듯 가까이 다가가는데요. 그렇다고 뺏어 먹는 것도 아니고 슬렁슬렁 주위를 맴돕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고씨가 안방에 들어오자 아이고 깜짝이야. 소복귀신같이 문 밖에서 지그시 지켜보는 먼지. 그리곤 한 발짝 더 조금 더 마치 스토킹을 하듯 집요하게 그저 바라보기만 합니다. 먼지야, 너 왜 그러는 거야, 고씨한테.
먼지가 어느 정도 이 집에 익숙해진 다음에 고씨를 유독 쫓아다니는 거예요. 여기 방 가면 또 쫓아오고 저기 방 가면 또 쫓아오고. 왜 쫓아가는지 모르겠어요. 좋아서 쫓아가는 건지 싫어서 쫓아가는 건지.
이십사 시간 내내 쫓아다니는 먼지 때문에 고씨도 부담스럽다 못해 여간 불편한 게 아닙니다.
고씨의 고충을 덜어주기 위해 집사가 나섰는데요. 작전명, 장난감으로 먼지의 시선을 돌려라.
오늘 먼지의 픽은 뭐야?
과연 효과가 있을까요?
어떤 걸로?
놀이에 빠져든다, 빠져든다. 오, 효과가 있는 것 같죠?
뽕깃털?
먼지가 장난감에 정신이 팔려 고씨를 신경 쓰지 않는다 했는데 이때 정막을 깨는 고씨의 짜증 섞인 하악질 소리. 먼지가 대뜸 고씨에게 달려들었습니다. 쫓아다니는 걸 넘어서서 이제는 고씨를 직접 툭툭 잽잽 건드려보기 시작한 것.
아가들, 코코넛 하자.
집사가 잠에 들자마자 먼지의 행동이 더 적극적이다 못해 더 과감해지기까지 합니다. 먼지에게 불편한 기색을 비치며 자리를 피하는 고씨. 그래, 먼지야. 오늘은 여기까지. 밤이다. 좀 자자, 응? 잠시 후 화장실에 볼일을 보고 나온 고씨. 안방에 들어가는 그 순간 누구도 예측 못했던 먼지의 돌발 행동. 먼지가 작정했는지 끝까지 쫓아가네요. 참고 참던 고씨도 폭발. 결국 육탄전이 벌어지고 맙니다.
먼지, 그만해.
지칠 대로 지친 고씨는 이제 만사가 귀찮은 듯. 하지만 좀처럼 분위기가 가라앉지 않습니다. 다행히 먼지가 자리를 피하면서 싸움은 끝날 듯 했는데요. 근데 녀석 무슨 생각을 하는 걸까? 알고 보니 다시 공격할 기회를 엿보고 있었습니다. 고씨는 그냥 쉬고 싶고 자고 싶을 뿐입니다. 집사가 고씨를 달래주려고 거실로 나왔는데요. 나란히 누워 토닥이다 잠에 듭니다. 반면 먼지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룰루랄라 혼자 놀기에 푹 빠져 있습니다.
처음에는 고씨도 먼지를 그렇게까지 싫어하진 않았어요.
음.
으르렁거림도 심하지 않았었고 나름 그렇게 약간 술래잡기 식으로 놀아주기도 했었어요.
음.
근데 어느 순간에서부턴가 사이가 좀 급격히 나빠진 것 같아요. 이리 와봐. 둘이 캣닙 먹어.
사실 고씨는 보기와는 다르게 올해 들어 열 살이 됐는데요.
사람 나이로는 쉰여섯 살. 사람으로 치면 노후 준비를 할 때 고씨에게 먼지가 짠 하고 나타난 겁니다. 고씨는 십 년 동안 외동묘로 지냈는데요. 그래서 집사의 사랑을 고씨가 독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생긴 동생 먼지. 등장부터 행동까지 고씨를 당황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같은 고양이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얘가 지금까지 십 년 넘게 산 거는 사람이랑 같이 살았잖아요. 다른 고양이를 얘는 접한 적이 없잖아요, 고씨는. 그니까 그냥 시-, 뭘 잘 모르는데 뭔가 친구라고도 생각이 안 들고 좋은 감정이 잘 안 생기는 것 같기도 해요. 먼지? 먼지! 아이고 우리 고양이. 아이고 우리 고양이.
그러고 보니 고씨는 먼지가 다가와도 큰 관심이 없었습니다.
아이고. 응?
오히려 귀찮아하고 무시를 했죠.
응? 왜 또, 왜 또 오빠 발을 그랬어? 왜 오빠 발에 관심이야? 어구 이뻐.
혼자서 지낸 세월이 길어 그런지 친해질 필요를 못 느낀 듯합니다.
아. 야. 응? 완전 스크래치. 싫어. 동생이랑 조금도 같이 놀고 싶지 않아. 응? 이러냐, 그랬어? 아이고, 또, 또, 또. 왜 자꾸 오빠 다리를 그렇게 그래? 응? 왜 그러는 거야? 노늘, 놀자 그러는 거야? 뭐야? 어? 꼭 다리를 그럴까?
고씨의 눈빛이 모든 걸 말해주는 것 같네요. 먼지는 이 집에 어떻게 왔을까요?
어, 왔어?
마침 반가운 손님이 고씨네 집을 찾았습니다.
고씨 싫어하고.
고씨와도 다정히 인사하는 이 남자는
그러지 마. 남자친구인데 얘가 먼지를 주운 장본인이에요.
아, 어,
같이 데이트하고 걸어오면서 고양이 소리가 나서 보니까 그 쇼핑백에 이렇게 롤러블레이드랑 같이 들어있는 걸 발견을 해서.
음, 음.
쇼핑백에서 이상하게 고양이가 우는 소리가 났고 설마 하고 열어봤더니 새끼 고양이 먼지가 있었습니다.
되게 엄청 마르고 조그매서 거의 그냥 쥐새끼 같았어요.
먼지를 가장 먼저 발견한 남자친구가 집으로 데려갔고 예방접종까지 마친 후 집사의 품으로 온 먼지. 지내는 동안 정이 들어 이 집의 둘째가 됐습니다.
학묘가 되고 나서 합사시키는 것보다 어, 새끼 때 고씨와 만나게 해서 합사시키는 편이 더 쉬울 것 같아서 먼지 먼저 보내는 방향으로 생각을 했, 했었어요. 처음에 좀 불안하긴 했어요.
음.
왜냐면 고씨가 먼지를 물어 죽이는 게 아닐까라는 걱정 정말 많이 했어요.
음.
오히려.
음.
네, 오히려 많이 했어요. 근데 오히려 얘가 지금 당하는 형국이 돼가지고
반대.
음.
네, 반대가 돼버렸죠.
아, 내가 이 나이에 이렇게 살아야 하나?
너무 고씨 힘들게 하면은 격리도 시키고 하는데 쟤는 격리를 별로 받아들이지 않는 것 같아. 격리를 하잖아? 그러면은 격리를 하면은 나옴과 동시에 다시 고씨한테 달겨드는 거야.
책임지고 데려온 만큼 두 사람도 생각이 많아집니다. 문제는 또 있습니다. 최근 들어 고씨에게 드러난 공격성 때문인데요. 육 개월을 참았던 고씨도 폭발한 거죠. 먼지를 데려왔을 때는 상상도 못했던 일인데요. 두 녀석들의 갈등이 깊어지는 것 같아 심란합니다.
저는 사실 합사가 되게 잘 될지 알았어요. 처음에 데려왔었을 때 고씨가 가가지고 계속 이렇게 그 냄새 맡으면서 이렇게 탐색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이제 행동을 보였고, 그 다음에는 문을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열어주면서 문틈으로 서로 이렇게 볼 수 있게 했는데 괜찮은 거예요. 저는 십 년 동안 키운 경험이 있으니까 나름 조금 괜찮을 거라고 좀 기대를 했던 것 같아요. 너무 오만했었죠.
둘의 관계도 만만치 않은 문제지만 집사에겐 또 하나 고민, 아니 걱정이 있습니다.
자자자.
바로 고씨의 건강 문제인데요. 먼지가 오고 나서 고씨가 췌장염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거는 췌장염 보조제예요.
어, 췌장염이요?
네, 지금 아, 네. 이제 만성 췌장염도 있고 만성 방광염도 있고, 방광염은 스트레스가 주 원인이잖아요.
음.
그래서 지금 음수량도 어떻게든 늘리려고 하루에 간식도 물에 타서 두 번씩 주고 좀 하고 있는데 좀 걱정이기는 해요.
음.
얘가 알게 모르게 먼지 때문에 스트레스를 계속 받고 있는 것 같아서.
음.
고씨가 아픈 게 혹시 자신의 잘못된 선택 때문이 아닐까. 늘 미안하고 또 미안하다는 집사.
점점 더 노화가 될 거고, 그러니까 고씨는. 근데 먼지는 점점 더 힘이 세질 건데 이 상황이 계속되면은 내가 애들한테 못할 짓을 한 건가? 그런 생각이 너무 드는 거예요.
고씨와 먼지를 돕기 위해 미야옹철이 출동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양이를 부탁해 김명철 수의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선생님, 오늘도 잘 부탁드려요. 먼저 고씨를 만나보는데요.
첫째 고양이. 오, 거의 개냥이 성향이네요.
네. 네, 맞아요. 평생을 사람이랑 같이 살아가지고.
오. 나이는 몇 살이에요?
지금 올해 열 살 넘어가요.
열 살이면은 이제 노령묘 시작이네요.
네. 네.
열 살이면 어르신.
네, 맞아요, 맞아요.
쟤는 아,
죄송한데, 여기.
미야옹철에겐 너무 익숙한 자세죠? 먼지야, 얼굴 좀 보자.
얘가 먼지거든요? 고양이라서 그런지 조금 경계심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사람에 대해서 조금 경계심이 많은 편이에요?
네. 네.
지금 그러면은 먼지는 몇 개월령인 거죠? 음.
지금 한 십 개월? 그 정도 된 것 같다고 해요.
아, 이제 십 개월?
냥이들과 인사도 끝.
이렇게 같이 이렇게 뭐 티격태격하는 상황들을 보면 좀 더 판단할 수 있으니까 그 영상을 한번 볼게요.
네.
먼지가 가까이 다가오면 바로 공격을 했던 고씨.
지금 여기 상황 자체는 서로 적이라는 인지는 아니에요.
어, 고씨도 먼지를 느낀대요?
네, 적으로 느끼는 건 아니에요.
네.
고씨가 먼지를 싫어하지 않는다고요?
특히나 새끼 고양이에 대해서는 어른 고양이들이 적으로 인지하진 않아요.
어, 아는군요.
왜냐하면 네, 새끼 고양이인 걸 알아요.
네. 아이고, 우리 고양이. 응?
밤낮 가리지 않고 고씨를 귀찮게 했던 먼지.
아이고, 우리 고양이.
그런데 이런 먼지를 미워한 건 아니지만 웬만하면 피하고 싶었던 이유가 글쎄 고씨에게 따로 있었습니다.
아,
고씨는 지금 육십 대예요, 육십 대.
맞아요.
근데 육십 대 할아버지가 완전 지금 한 다섯 살, 네 살, 다섯 살 되는 어린애를 케어를 해야 되는 딱 그 상황이거든요.
네.
아, 진짜 나 이 육아로부터 해방되고 싶어 라는 게 고씨의 가장 근간에 있는 지금 마음인 거고, 이제는 고씨가 어느 지점부터 과민 반응이 생긴 거예요.
네. 왜요? 약간 트라우마 같이 생겼어요.
아, 하, 발자국 소리만 나도 얘 또 와서 나 귀찮게 하겠네.
네. 보기만 해도. 아, 어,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어.
이런 상황이 된 거죠.
이 나이에 육아하리. 그렇다면 고씨를 괴롭히던 먼지의 행동은 뭔가요? 녀석 역시 고씨가 싫은 건 아닌 것 같은데 맞나요?
지금도 보호자분께서 일단 뭐 다른 걸 잠깐 하는 시간이 있잖아요. 지금 사냥하기 직전에 하는 행동으로 엉덩이 이렇게 실룩실룩 거리다가 튀어나가죠.
네. 네.
새끼 고양이들은 뭔가 에너지가 항상 넘치고 호기심 넘치고 항상 심심한 시간을 보내고 있기 때문에 집에서 움직이는 무언가를 항상 쫓아다녀요.
그러고 보니 집사가 잘 때 먼지가 같이 놀아달라고 장난감을 물고 오는 일이 잦았는데요.
일단은 지금 이 상황에서 놀려고 와서 이렇게 의사표현을 했는데 보호자분이 안 받아주시는 상황이 되면 이 친구가 그 다음에 갈 때는 어딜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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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씨군요.
네, 혼자 우다다를 하거나 아니면 고씨한테 가겠죠.
네.
고씨는 계속 하지 마라, 그만해라 했지만 에너지가 많은 먼지는 멈추지 않았던 것.
지금 이 상황에서는 갑자기 새끼 고양이가 달려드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하지마!
맞아요. 어, 맞아요.
라고 이제 어떤 의사표현, 나름대로 의사표현을 하는 건데, 문제는 뭐냐면 요 시기에 어린 고양이, 이제 일 년령 미만의 고양이들은 별로 개의치 않아요.
음. 네. 아, 그래요?
상대 고양이가 어떤 표현을 해도 그래도 더 놀고 싶은 마음이 강하고 에너지가 넘치기 때문에 계속 또 반복하고 또 반복을 해요.
그 무, 아, 아.
그 행동에 대해. 모든 이 상황에 지금 고씨와 먼지 사이의 모든 핵심은 먼지가 가지고 있는 이 넘치는 에너지.
음.
두 조합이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는 점이기 때문에 이거를 집사님이 어떻게 채워줄까?
음. 그러면 고씨가 너무 싫어할, 맞지, 진짜, 아, 진짜 너무 싫다는 표현을 할 때 있잖아요.
음.
그때는 그냥 명, 먼지를 조금 떼어놓는 게 나아요?
네.
아, 아, 그래요?
무조건 그게 나아요. 둘 관계에 대해서 조금 떼어 놓으시고 오히려 먼지를 좀 놀이를 따로 많이 해주고 힘을 한번 더 빼주시고 이런 식의 어떤 그 상황에 대한 대처가 필요하죠.
응, 응.
지금의 딱 상황은 할아버지와 천방지축 손녀가 하루 종일 같이 있는 상황. 할아버지가 하지 말라 그랬는데 돌아서면 어, 할아버지 놀아줘요. 할아버지 수염 뽑고, 이런 제스처가 계속 진행되고 있는 거죠.
먼지에 쫓아다니는 행동은 모두 놀아달라는 신호였네요.
또
고씨와 먼지처럼 나이 차이가 나는 고양이 합사는 보통 어떨까요?
일단은 합사에 나이 차이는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원래 어, 성묘와 새끼 고양이의 합사가 성공 확률이 높은 거는 사실이에요. 단 성묘가 나이가 일곱 살이 넘어가게 되면 그때부터는 고양이들의 에너지 레벨 차이가 엄청 커지기 때문에 합사를 했을 때 첫째 고양이가 오히려 너무 힘들어하거나 이 힘들어하는 모습 때문에 오히려 합사가 틀어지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열 살 가까이 차이가 나는 고씨와 먼지는 첫 단추부터 잘못 꿰어진 만남이었던 거네요. 그렇다면 고씨와 먼지가 잘 된 만남이 되려면?
이 에너지를 어떻게 해소해 줄까는 전체가 백이면 사람이 일정 부분 놀이로 해소해 주고, 그 다음에 뭐 먹이 퍼즐이라던가 여기저기 혼자서 놀 수 있는 걸로 해서 이만큼 해소해 주고 나면 총합해서 요걸 빼고 나면 이게 전부 다 고씨가 해결해야 되는 부분이 되는 거예요.
네. 네. 어.
그래서 이 앞에 거를 얼마만큼 충분하게 해결을 해주냐에 따라서 고씨가 먼지와의 <laughs> 관계에 있어서 편해질지 안 편해질지는 앞에 다 달려 있어요.
음. 고씨가 부담 안 가지려면 인간이 많이 해결을 해줘야 되는 거였네요.
그쵸.
음.
일단은 네, 요거 요거 뭔지 아세요? 이게 뭐냐면 요새 택배 같은 거 보낼 때 안에 넣는 종이 완충제예요.
아, 네네.
그래서 요걸로 고양이들 간식이나 사료를 하나하나 이렇게 쥐처럼 말아가지고 집안 곳곳에 숨겨둘 거예요.
네.
어느 정도 위치에다 이걸 배치를 해야 되냐라고 좀 궁금하실 것 같긴 해요.
네. 맞아요.
근데 정말 여러 군데 있으면 있을수록 좋아요. 이런 캣타워 수직 공간 위아래 다 있어도 되고, 그리고 또는 저런 구석진 곳, 또는 아예 저 아래 공간에서 발로 이렇게 꺼내서 다시 한번 찢어서 안에 내용물 먹을 수 있도록.
네. 음.
만약에 이제 노묘와 새로운 고양이의 불가피한 합사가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하면 일반적인 합사보다 합사에 대한 준비 기간, 그러니까 서로 격리하고 서로 존재를 익히는 이 시간을 훨씬 더 길게 잡아야 되고 더 천천히 친해지기 교육이 진행이 돼야 된다. 새로 오게 되는 고양이가 특히 에너지가 넘치는 고양이라고 하면 이제 집사님들은 아, 나의 자유로운 시간은 그 전에 절반 수준으로 줄어들겠구나. 왜냐하면 이 에너지 해소를 위해서 내가 발로 뛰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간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미야옹철이 다녀간 후 집사는 바빠졌습니다. 미야옹철이 알려준 먹이사냥 놀잇감을 만드느라 분주합니다.
잘 안 잘려.
적당한 크기로 자른 후에 사료를 준비하고
명절 때 송편 빚는 것도.
사료가 빠지지 않도록 꼭꼭 말아줍니다. 쉽고 간단한 먹이 장난감 완성!
할 수 있어?
이때 평소 장난감에 일도 관심 없던 고씨가 다가오더니 오, 뜯기 시작합니다.
한다.
고씨 반응이 이 정도라면 먼지에게도 효과가 있겠는데요.
이거 보시도 해. 어.
먼지가 자주 드나드는 곳이나
그다음에 얘는
오래 머무르는 공간에 둔다면 더 찾기 쉽겠죠.
이런데.
먼지가 흥미를 가지기 바라며 부지런히 배치합니다.
이런데.
일단 침대 밑으로 쓱 새로운 놀잇감이랑 친해지라고 넣어줘 봤는데요.
그다음에
조금씩 조금씩 다가와 관심을 보이는 먼지.
안에 봐봐.
그래, 워낙 호기심도 많고 에너지도 넘치는 먼지가 그냥 넘어갈 리 없지.
먼지를 위한 키즈 카페가 되는 거예요. 저의 정적인 생활은 끝났어요. 한번 해보고 최대한 저를 갈아 넣어서 해볼 생각입니다.
음, 음, 관심 있구나.
고씨 좋아하니? 어, 좀 넣어볼까? 어, 캣닙이 있어서 넣어볼까?
이제 먼지도 혼자서 찾아 먹을 정도로 적응을 했네요. 고씨가 옆에 있어도 놀이에 빠진 먼지.
아, 진짜 얘가 많이 심심했구나. 뭔가 더 필요했었구나. 근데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걔도 좀 뭐 관심 받고 싶었던 표현이기도 하고 음. 놀고 싶었던 표현이긴 한데 그거를 너무 제가 조금 문제로 보고 있지 않았나 하는 그런 좀 미안함이 좀 있었어요.
너무도 달랐던 에너지 때문에 잘못된 만남이라 생각했던 둘. 이제부터는 집사님이 더 더 놀아주시기로 약속! 앞으로도 먼지와 고씨 잘 부탁드려요.